안녕하세요. 굿잡맨 박 대표입니다. 오늘은 뜨끈뜨끈 깊은 국물맛이 일품인 잔치국수 만들기 편입니다. 재료 준비 후 재료에 알맞게 채 썰어 줍니다. 냄비에 물을 넣고 끓이고 중면 또는 소면을 넣어 삶은 후 헹궈 주십시오. 오늘의 육수는 새한에프엔지 맑고 진한 해멸치 육수로 활용해 보겠습니다. 분말 타입으로는 잔치국수 어묵용 분말이라는 제품이 있습니다. 냄비에 물 1000ml와 맑고 진한 해멸치 육수 40g을 넣어 끓여 육수를 만듭니다. 별도의 육수 재료가 필요하지 않아 너무 간편하죠. 육수가 한번 끓으면 준비한 야채를 넣고 한 소끔 끓입니다. 육수가 끓으면 계란을 톡 터뜨려 한두 번 저은 후 살짝 익으면 불을 꺼줍니다. 그릇에 면을 담고 만들어 놓은 육수를 부은 후 위에 기호에 맞게 대파와 김가루를 뿌려주면 완성! 본 제품으로 다양한 메뉴에 적용해 보십시오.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. 굿잡!